요즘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박서진 씨를 모시겠습니다. 지나야! 맛과 멋의 고장 나주시에서 전국 노래자랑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요, 우리 노래자랑 출신이면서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전국 노래자랑 나주시편에 출격했습니다. 국내 최고이자 최장수 예능 프로그램 전국 노래자랑이 전라남도 나주시 편을 방송하는 가운데 김성환, 박서진, 윤수연을 비롯한 트롯 올스타들이 스페셜 축하 무대를 꾸몄습니다. KBS 1TV 전국 노래자랑은 매주 일요일을 45년 동안 변함없이 지켜온 대국민 참여형 오디션 프로그램의 원조이자 국내 최고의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8월 3일 일요일 방송된 2126회 전라남도 나주시 편에서는 본선에 오른 15개 팀이 영산강 정원에 마련된 특설 무대에서 강바람만큼 시원스러운 축제의 장을 벌이는 모습이 생생하게 담겼습니다. 이와 함께 탄탄한 실력과 인기를 겸비한 초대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제일 먼저 트롯계의 신흥대세로 각광받고 있는 장구의 신 박서진이 히트곡 지나야로 오프닝 무대를 신명나게 열어젖혔습니다. 이어 김소연의 국가대표, 윤수연의 역마차 살롱, 차유린의 오늘이 이어지며 잔치의 흥을 돋았습니다. 나아가 배가수 배우 겸 가수 김성환이 약장수를 열창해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전남 나주시 편은 웃음과 낭만이 공존하는 참가자들의 무대가 펼쳤습니다. 남희석을 배꼽 잡게 만든 필라테스 강사 혼성 듀오의 익살스러운 무대, 땡의 향연에도 아랑곳 없이 불굴에 열창을 하는 은행원 참가자, 깜찍한 국악소녀 등 다채로운 경연이 눈을 뗄 수 없게 하는 것. 특히 하모니카로 목포의 눈물을 연주하며 영산강변을 낭만으로 물들인 83세 노신사 참가자는 무대에 올라온 아내와 여전한 금슬을 뽐내며 남희석을 감동에 젖게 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도 어김없이 답별들의 노란 물결이 줄을 이루었고 언제나같이 맨디 자리에서 박서진의 팻말을 들고 응원하는 모습이 돋보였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팬클럽 답별 역시나가 역시나였습니다. 더운 날씨에 땡볕에서 수고하셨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